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와서 슈팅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슈팅. 지난 시간에는 제자리에 서서 한 손으로 던지는 세트슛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트슛은 안정적으로 어깨 넓이 정도 다리 굽힌 다음 하체 힘을 올려줘서 몸과 팔꿈치가 일직선이 돼서 손끝을 살짝 꺾어주면서 던지는 게 아니라 보내듯이, 살짝 보내듯이. 오늘은 이 기본 세트슛 자세에서 플러스 점프를 해가지고 점프슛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서 플러스 점프 기억하세요. Let's go!
저희 낮은 골대에다가 우리가 슛을 할 때 몸에 힘을 빼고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연습하느냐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앉아서 한다. 앉아서 한 것과 서서 한 것의 차이는 앉았을 때 하체 힘을 줄 수가 없어요. 오로지 손목과 팔의 힘으로만 던져야 되는데 멀리 가지 말고 가까이서 앉은 채로 손끝만 사용합니다. 손끝만. 손끝만. 아, 실패. 마지막 마무리 동작만 잘 해준다고 생각하면서 가볍게 톡. 다시 가볍게 마무리 동작만 잘 기억하고 톡. 한 번 더 마무리 동작만 톡. 마무리 동작만 톡. 아! 다시 톡. 연속으로 3번 넣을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연속 3번. 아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자, 두 번째는 무거운 공 말고 똑같이 하되 가벼운 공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소프트 발리볼 또는 피구공 같이 가벼운 공으로 하면 우리가 힘을 빼고 던질 수 있겠죠. 근데 생각보다 가벼운 공보다 무거운 공이 더 쉽습니다. 가벼운 공으로 힘 빼고 톡. 내 손 힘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자세만 신경 쓰면서 아, 실패. 아, 어렵네. 자세만 신경 쓰면서 손끝 동작, 마지막 포인트, 마지막 손끝에만 신경 쓰면서 하나, 하나, 날 밤새겠는데? 하나, 둘, 자, 마지막. 아, 하나, 둘, 좋아. 그렇지. 셋. 아, 왜 안 됐는가? 신끈이 풀렸네.
비겁한 변명입니다.
신끈이 풀려서 안 됐던 거야. 신끈 때문에, 신끈. 다시. 자, 이거 봐. 신끈 묶으니까 되잖아. 집중. 둘, 셋, 됐어. 야! 야! 이렇게 슈팅을 앉아서 연습하면은 힘을 빼고 슛하는 요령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 던지고 연습하는 걸 더 많이 해주기 위해서 공 잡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 이런 건 디테일하게 하지 않았고 자세하게 하지 않고 넘어갔어요. 자, 공 잡는 법부터 체크하고 하죠. 자, 농구공에 보면 홈이 파여 있는데 이게 이유 없이 파놓은 게 아니야. 이게 공을 만들면서 심심해서 파놓은 게 아니란 말이죠. 여기 가로선, 세로선, 이렇게 하면 세로선, 이렇게 하면 가로선인데, 여기 홈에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보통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잘 안 쓰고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메인으로 중심부에 걸치도록 잡아주세요. 그리고 엄지, 막내? 새끼랑 좀 욕 같은데 새끼 손가락을 여기 둥근 면, 스마일, 웃고 있죠. 입꼬리처럼 웃고 있는 거에 받쳐주고, 받쳐서 살짝 끼워주듯이 고무에 걸쳐주고 두 손가락으로 딱 만져주면 돼요. 이게 오른손, 메인손, 주로 사용하는 손 잡는 방법. 이 상태에서 살짝 손목을 들어 올리거나 내려주면 공 회전이 잘 걸리게 돼요. 이해했어요? 오케이. 자, 그럼 반대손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약간 위에서 덮듯이 이렇게 해주는 게 낫지 않나. 아이고, 근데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구만. 약간 위에서 이렇게 덮듯이 하는 방법 있고, 옆을 이렇게 잡아주는 방법인데, 그거는 편한 대로. 선생님은 위에서, 살짝 위에서, 여기도 홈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홈을 이용해서 둘, 셋, 왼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이용해서 딱, 안, 엄지, 엄지, 검지, 중지 이렇게 홈을 이용해서 잡아주는 게 오른손, 왼손 이게 베스트예요. 물론 너무 공을 꽉 붙이지 말고 살짝 떼어주면 더 회전을 잘 걸어줄 수 있고, 오른손 같은 경우는 그렇고 왼손은 꽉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꺾어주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톡.
어? 공을 바르게 잡은 다음 다리는 발을 이렇게 삐딱하게 한 사람들인데 정석은 돌아가면 안 돼. 정석은 오리지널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고 발끝과 골대를 일직선으로, 그래야 몸이 바로 서거든요. 스쿼트 하지 살짝 너무 과도하면 힘이 들어서 안 돼. 살짝 무릎을 굽혀서 무릎의 힘으로 몸과 팔 일직선, 손끝 마무리. 좀 멀리서 몸과 일직선, 손목 마무리. 자, 한번 해볼까요? 뒤에서. 오케이. 내리고 올리고 손끝 마무리. 홈런. 그 상태에서 좀 더 위로만 던져주면 돼. 으짜. 아, 좋아요. 자, 한 번 더. 자, 사이드에서 굽히고 올리고 손끝 마무리. 너무 잘한다.
这两看中。
저기서 잡고 올리고 손끝 마무리. 응? 자, 연속 3개 도전. 실패. 오, 성공. 이렇게 힘을 빼고 던지면 되게 좋게 들어가기도 해. 둘, 오, 하나, 둘, 끝. 오. 아, 그냥 한 번만 더 맞추겠습니다. 하나만 넣고. 자, 멋있게 뒤로 돌아와 점프. 탁 하고 뒤돌기. 오, beautiful. We are the champions. 자, 이 세트슛에서 끌어온 동작에서 이제 점프가 돼야 돼.
이러시면 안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잡아서 1, 2 점프를 해서 몸이 최고로 많이 올라왔을 때 슛, 탁. 아, 점프가 너무 낮나? 이렇게 점프해서 슛하는 방법이 있고, 동시에 점프와 동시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요즘 대세는 점프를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좀 대세인 것 같아요. 요새는. 유명한 NBA 선수, 스테판 커리, 데미안 릴라드 이런 선수들이 점프를 하면서 킥을 엄청 길게 가져가는 게 트렌드, 유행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좀 점프와 키가 좀 커. 높이 자신 있으면 점프를 해서 슈팅. 옛날 마이클 조던, 케빈 듀란트 같은 선수들, 높이에 자신 있는 선수들은 점프를 해서 슛을 던지곤 했거든요. 자, 요거 어떻게 연습하는지 한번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